자, 삼각형 ABC에서 다음에 조건들을 만족시킬 때 탄젠트의 값은 이렇게 돼 있어요. 근데 지금 A, B, C, A, B, C 이렇게 돼 있으니까 좀 굉장히 낯설어. 왜냐면 우리가 공식을 저렇게 하는 게 아니라 소문자 A, B, C를 세 변을 이용을 해서 이제 사용을 하다 보니까 굉장히 낯설다라는 거잖아요. 그래서 좀 익숙하게 만들어 놓자라는 의미가 되는 거야. 그러면은 선분 AB는 뭘로 바꿀 수 있어요? C로 바꿀 수 있죠. 그럼 얘는 B로 바꿀 수 있을 거고요. 얘는 A로 바꿀 수 있겠죠? 얘는 C로, 얘는 B로, C로, B로, BC로 이렇게. 다음으로 만족시킬 때 각 A, 탄젠트 A. 자, 어쨌든 요 힌트를 이용을 해서 저걸 구해야 되는데 뭘 어떻게 풀 거냐. 지금 여기에 위에 이거는 코사인 법칙을 써먹는 챕터다 라고 돼 있으니까 그냥 맹목적으로 코사인 법칙을 쓸 거냐, 이런 거 좀 곤란하다라는 거야. 지금 주어진 힌트가 뭐야? 주어진 힌트를 보고 무슨 법칙을 써야 돼요? 코사인 법칙을 써야죠. 주어진 힌트를 보고 코사인 법칙을 써야죠. 코사인 법칙을 쓰는 문제니까 코사인 법칙을 쓰는 게 아니라 주어진 힌트를 봤더니 세 변의 길이 가지고 하고 있잖아요. 각도 없어요, 지금. 세 변의 길이만 주어진 상황이야. 그걸 이용해서 각을 끄집어내서 이제 문제를 푸는 거죠. 각이 힌트로 주어진 게 아니라 여기서 각과 관련된 정보를 뽑아내야 되는 거죠. 세 변의 길이니까 코사인 법칙을 생각을 하셔야 된다는 거죠. 그럼 코사인 법칙 중에서도 A제곱은을 쓸 거냐, B제곱은을 쓸 거냐, C제곱은을 쓸 거냐라는 건데, A제곱은 쓸 거면은 B제곱 플러스 C제곱 마이너스 2BC 코사인 A를 할 거고, 얘면은 C제곱과 A제곱을 이용할 거고, 얘는 A제곱과 B제곱을 이용할 거고, 그럼 뭐를 이용할 거냐? A제곱은을 할 거냐, B제곱은을 할 거냐, C제곱은을 할 거냐? 뭘 할 거예요? A제곱은 해야 뭐 BC도 생기고 A 각 관련된 것도 힌트가 뜨고 하겠죠. 그렇죠? 그래서 3C제곱 플러스 3B제곱은 3A제곱인데 A제곱 대신에 B제곱 플러스 C제곱 마이너스 2BC 코사인 A 그리고 플러스 2bc 하시게 되면은 3b제곱 3c제곱 마이너스 6bc 코사인 A 플러스 2bc. 근데 이렇게 날아가면서 넘겨주시면은 6bc 코사인 A가 2bc 6 나눠주시면 결국 코사인 A가 3분의 1이 된다가 되겠죠. 아니면 뭐 이걸 넘겨가지고 이렇게 하셔도 되고 알아서 하시면 되죠. 어쨌든 코사인 A가 구해졌다. 코사인 A가 구해졌으니 그걸로 탄젠트 A를 구해봐라. 뭐 이런 거죠. 자, 코사인 A 주어졌으니까 우리 편법 이거 연습하셨죠? 어쨌든 삼각함수 중에 하나의 값이 주어지면 그걸 이용을 해서 직각삼각형을 그리신 다음에 나머지 것들도 다 구할 수 있다는 거. 요거 A로 잡고 코사인이니까 빗변분의 밑변. 그러면 높이는 피타고라스 이용해서 2루트 2. 그러면 사인을 구하든 코사인을 구하든 탄젠트를 구하든 다 구할 수 있다. 근데 뭘 구하라고 하냐면은 탄젠트를 구하라고 한다. 그래서 밑변분의 높이 하시면 되죠. 그래서 2루트 2. 됐나요? 근데 여기서는 요 편법에서는 값만 알 수 있지 부호는 알 수 없잖아. 그러니까 플러스 2루트인지 마이너스 2루트인지를 판단을 하셔야 된단 말이야. 근데 보기에 마이너스 2루트 2는 없으니까 그냥 2루트 2다 하시는 건 좀 그래요. 그쵸? 예. 만약에 보기에 마이너스 2루트 2까지 같이 있었으면 어떡할 거야. 자, 얘는 왜 플러스예요? 왜 플러스야? 어쨌든 여기서는 값만 끄집어내고 부호는 각에서 가져와야 되잖아. 이 각 A가 지금 이렇게 그렸다고 해서 무조건 예각이다, 90도보다 작다 이게 아니잖아요. 그쵸? 90도보다 클 때는 우리는 이렇게 그려서 편법으로 값을 구해냅니다. 문제에서 주어진 힌트를 통해서 우리가 코사인 A가 3분의 1인 걸 알아냈어요. A는 삼각형의 내각이기 때문에 1사분면의 각 아니면 2사분면의 각입니다. 근데 플러스야. 몇 사분면이야? 그래서 플러스다. 알고 갑시다. 예, 마침 플러스만 있으니까 플러스 답 쓰지 마시고 알고 좀 갑시다. 됐나요?